안녕하세요, 감비노입니다. 제가 영화 범죄도시의 장이수를 그려보았습니다. 짠할게요. 이수파 장이수를 그렸어요. 감, 비, 노, 장, 이수. 이수파의 장이수를 그려봤는데요. 어, 되게 좀 닮은 것 같아요. 이번엔 확실히 닮은 것 같아요. 제가 눈 크기를 조절하는 법을 배워, 그 뭐지? 잘 이제 습득했거든요. 눈 크기 조절하는 법을, 눈 크기만 잘 조절해도 많이 닮은게 그릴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려봤습니다. 어떻게 잘 그렸는지 모르겠는데, 어떻게 이수, 장이수파, 이수파의 장이수를 비슷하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. 뭐 어떻게 다른 사람 못 그렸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최선을 다해서 그렸거든요. 여기까지였습니다. 감비노였습니다.